모처럼 이게 보양식품 본 것 같습니다.
진시황제가 부럽지 않죠.
우와, 신봤다.
신의 영약, 보물 중에 보물이라 불리는 산삼을 손쉽게 즐긴다. 한번 보기도 귀한 몸, 신이 도심 속 매장에 납시어 웰빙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니 그 주인공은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안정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산삼을 맛볼 수 있게 한 건 물론 다양한 매장에 위탁 판매가 가능한 산삼 창업 프로젝트, 산삼의 맛있는 대중화를 만들고 있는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을 소개합니다.
신봤다! 신봤다! 여러분, 제가 이 도심 한복판에서 신을 봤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믿기십니까? 안 믿기시죠? 저도 안 믿깁니다. 오늘의 창업 아이템이요, 바로 이 산삼에 관련된 건데요. 소비자들이나 또 창업주에게 귀한 보물 같은 이 산양 산삼하는 창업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시내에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요, 여러분들도 아시지만요, 산삼은요, 이 산삼을 씹으면서 등산을 하거나 달리기를 할 때 전혀 목이 타지도 않고 숨이 막히지도 않을 정도로 몸에 아주 귀한 보양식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데 이런 귀한 건강식품을 창업 아이템으로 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산양 산삼 대리점 사업인데요. 지금부터 이 몸에 좋은 건강 보양식을 저렴한 가격으로 창업을 하고 있는 산양 산삼을 만나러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러 가 보시죠?
이름도 웰빙스러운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의 창업 현장을 찾아간 곳인 한 일식집. 한식집도 아니고 웬 일식집에서 산삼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신기한데? 이때 결정적 단서를 포착할 주방 발견! 아이 근데 이 낯익은 줄기의 정체는 산삼? 아이 이분은 바로 산삼 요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이한용 조리사 되시겠다.
요거는 그 생 깻잎을 어 일본식으로 간장에 절여가지고 생선을 채를 썰어가지고 광어살을 채를 썰어가지고 요 산양삼을 요 통째로 잎사귀가 보이게 잎사귀와 같이 먹을 수 있게끔 지금 요리하는 겁니다.
일식집에서 선보이는 산삼 요리, 숲의 향기를 그대로 머금고 있는 싱싱한 산삼을 이용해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명품 메뉴를 탄생시키고 있었는데요. 귀하기로 유명한 산삼을 음식점에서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이유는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의 경제적인 제품 공급 덕분이라고 합니다. 장인의 손에서 완성된 산삼 요리, 맛과 건강의 결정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지요. 십만이들이 산삼의 씨앗을 채취해 산속에 뿌려놓고 키웠다고 전해지는 산양산삼은 모양이나 약효면에서 자연산삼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 원기회복, 신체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웰빙 영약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산양산삼을 손쉽게 맛볼 수 있다는 이곳. 그래서 한창 식사 중인 손님들을 살펴봤는데요. 지금 드시고 계신 푸르스름한 건 다시마. 아직 산양산삼의 모습은 보이질 않는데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 해산물로 살짝 허기를 달래고 있는 이때 들리는 한마디.
삼삼요리 나왔습니다.
아, 예. 아유, 산삼 나왔습니까?
올 것이 왔다! 이제야 모습을 드러낸 산삼 요리. 주로 한약재로 쓰이거나 생으로 먹던 산삼이 기발한 레시피를 만나 새로운 웰빙 메뉴로 탄생했으니 이게 바로 산의 진미로구나. 영양이야 두말하면 잔소리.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어우 삼박자를 고루 갖췄네 그냥. 아무튼 그림의 떡인 줄만 알았던 귀한 산양산삼을 드디어 맛보는 손님들. 오늘 제대로 입 호강하고 몸보신하니 임금 수라상이 부럽지 않으시겠어요?
예, 회도 좋지만은 이 산삼을 먹으니까, 야, 이거 진짜 모처럼의 이게 보양식품 먹은 것 같습니다. 공짜로 주니까 아주 그냥 담담하니 더 맛있네요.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 귀한 산양산삼을 에이 콩 공짜로 준다고요?
예, 이거는 메인 나오기 전에 서비스로 나오는 산삼 요리로 알고 있습니다. 진시황제가 부럽지 않죠? 예.
산양산삼이 서비스 메뉴라니 unbelievable! 산삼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아 이래도 괜찮나요?
생각보다는 원가가 그렇게 많이 안 드니까는 저희도 이게 뭐 이거 하나당 얼마씩 받는 거라면은 부담스러울 텐데 어 가격, 가격에 비해서 이 품질이나 이런 것이 뛰어나니까는 드리고 있어요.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강원도 원주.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에 쓰이는 삼이 재배되는 곳입니다. 깊은 산속 그늘에서 자라는 산양산삼의 특성에 맞춰 최적의 생육 조건 속에서 재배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남다른 정성과 시간을 쏟아부은 덕에 자연산삼과 거의 비슷한 효능을 지닌 산양산삼을 공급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본사에서 추구하는 장인 정신과 과감한 투자가 없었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산양산삼을 즐길 수 없었겠죠? 그리고 산양산삼 공급의 비밀이 탄생되는 또 다른 아지트가 있었으니
네, 안녕하세요.
고집 있어 보이는 이 장인은 산삼 농업인 양종환 씨입니다. 그의 전문 분야는 삼재배 배양토. 자체 개발한 특수 배양토가 깊은 산속에서 자라는 산양산삼을 삼백육십오 일 재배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삼재배 뼈가 굵은 전문가와 빠른 새싹 발현, 사포닌 성분을 극대화하는 기술의 절묘한 조화가 돋보이는 산양산삼 사업. 이런 숨은 노력이 있었기에 언제나 상품 가치가 높은 산양산삼을 공급할 수 있는 거군요.
산양삼이라는 거는 원래 고가의 제품으로 일반인들이 접하기가 어려운데 저희는 이 어린 산양삼으로서 온 국민이 저렴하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의 식탁에 오르게 된 산삼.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부터 기력 회복이 필요한 어르신들까지 남녀노소 온 국민을 건강하게 만드는 보물이 이렇게 탄생하고 있었네요. 산양산삼을 취급한다는 또 다른 대리점, 금강산도 식후경. 맛깔스럽고 푸짐한 음식 한상 받아놓고 손님들 즐겁게 식사 중이신데요. 온유월에 개눈 감추듯 먹고 먹고 또 먹는 결과 남은 건 썰렁한 빈 그릇들 뿐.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분들이 애타게 기다리는 게 있었으니
후식 기다리고 있어요.
배부른 손님들까지 꼼짝달싹 못하게 만든 후식은 바로 산양산삼 대리점 사업 덕분에 탄생한 산삼 요리. 몸에 좋은 귀한 산삼이 후식으로 나오는 음식점. 흔치 않은 덕에 현장은 흥분의 도가니인데요. 인증샷 남기는 손님부터 진한 산양산삼향에 취한 분, 일단 먹고 보는 손님까지 각양각색입니다. 제 돈 주고 사먹긴 힘들던 산양산삼, 직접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평소에 시중에서 볼 수 없는 걸 이렇게 음식점에 와서 먹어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좀 놀라웠어요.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귀한 산삼을 대접받는 음식점을 찾는 건 당연지사. 덕분에 손님도 늘고 매출도 늘고 산양산삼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답니다.
요즘 트렌드가 고급 웰빙이잖아요. 그래서 에피타이저 메뉴로 서비스하게 되었는데 손님 반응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덕분에 저희 매장 이미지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어서 웰빙 레스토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새로운 산삼 요리를 찾아 나선 우리 제작진.
사장님, 여기 산삼주 한번 주세요. 예, 여기 산삼주 하나 주세요.
아, 아니 산삼주라고요? 주문과 동시에 즉석에서 만들어지는 산삼주. 제일 먼저 소주를 넣고 산삼 한 뿌리를 통째로 믹서기에 갈면 산삼주 완성! 무늬만 산삼주는 가라! 한 뿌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어 믿고 드실 수 있는 창업 아이템! 아니, 그런데 술은 안 드시고 왜 흔들기만 하세요?
아, 항상 좀 다른 게 있어갖고요. 어, 흔들어 먹어야 이게 좋습니다.
색다른 아이템으로 창업주는 꾸준한 수입을 얻어 좋고 손님들은 몸에 좋은 음식을 맛볼 수 있어서 좋고, 이게 바로 신웰빙 사업!
어우, 향이 좋고요. 달짝지근하고 향이 좋아요.
뭐 산삼도 그냥 한번 먹어볼까 말까 한 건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이 기존 인삼주 같은 건 좀 저한테 거부감이 있었는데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네, 무점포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부담이 없고 본사에서 장소 섭외부터 홍보까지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창업에 대한 어려움이 없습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개발하고 안정적인 공급을 책임지는 것 외에도 창업주가 만족할 만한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직접 들어봤습니다.
무점포, 소자본, 투잡으로 할 수 있는 사업으로서 국내산 산양삼을 저렴한 가격으로 각 가정에 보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농조합 법인 본사에서는 특수 배양토를 특허 출원 개발하여 산양삼을 대량 증식하고 재배할 수 있어 가능합니다.
새로운 웰빙 마케팅을 선보이며 소비자에게도 창업주에게도 보약이 되고 있는 산양산삼 위탁 판매 사업. 창업주가 혼자 해결하기 힘든 작업부터 사소한 일 하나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데요.
본사에서는 산양삼 기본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위탁 판매업소 열 개를 개설해 드리고 있습니다. 산양삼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와 제품을 포장할 수 있는 포장지가 있습니다. 산양삼을 창업주분들이 지역에서 홍보할 수 있는 포스터, 전단지, 전화번호와 성함을 알릴 수 있는 명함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평생 동안 한번 보기도 힘든 산삼을요, 경제적인 가격으로 공급하는 산양 산삼 대리점 사업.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제 생각에는 웰빙이라는 트렌드를 추구하는 현대인들에 맞게끔요, 그 트렌드와 또 라이프 스타일이 딱 맞는 그런 창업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음식점을 공급하는 건 물론이고요, 또 화분을 판매하는 등 정말 다양한 수익 구조를 갖춘 사업이 바로 이 산양 산삼 대리점 사업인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사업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